은퇴하면 여유롭고 평온할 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현실은 다릅니다. 1억 원 넘게 연금을 준비해도 5년 안에 잔고가 0원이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일까요? 단순히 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가장 큰 이유는 돈이 나가는 속도, 즉 현금 흐름을 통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증권 노후자금설계 센터장 이명식입니다. 40대 후반, 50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걱정이 시작됩니다. 나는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퇴직금은 얼마나 남을까? 지금 준비해도 늦지 않았을까? 그런데 주위를 보면 뭔가 다들 열심히 준비하는 것 같은데 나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불안합니다. 하지만 그 불안 절대 괜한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금을 얼마 받느냐에만 집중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안정적으로 받느냐입니다. 국민연금도 있고 퇴직연금도 있다지만 제대로 알지 못하면 오히려 세금 폭탄 맞고 건보료 올라가고 노후가 더 피폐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지 않으면 여러분도 고물가 시대 또 허송세월 대비 없이 시간을 보내다가 힘든 노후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연금 5종 설계 전략과 시간관리법을 제대로 알게 되면 여러분은 20년, 30년 뒤에도 매달 꼬박꼬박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들어 평생 돈 걱정 없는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국내 연금 시스템 구조와 실제 연금 수령자들의 사례를 직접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퇴직 후 10년간의 자산 설계법과 인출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연금만 믿고 살아도 되는지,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연금이 있어도 우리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첫 번째 실수를 저지릅니다. 바로 연금의 총액만 보고 안심한다는 것입니다. 퇴직금으로 1억, 2억을 받았다고 해서 혹은 매달 나오는 국민연금 액수가 어느 정도 된다고 해서 노후가 보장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연금의 액수가 아니라 그 돈이 마르지 않고 꼬박꼬박 흘러나오게 만드는 현금 흐름 시스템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노후 자산이 거대한 저수지와 같다고 말입니다.
퇴직금 2억 원은 분명 큰 돈이고 저수지에 가득 찬 물처럼 든든하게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이 저수지에 물이 흘러 들어오는 파이프라인, 즉 꾸준한 현금 흐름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 결혼시킨다고 1,000만 원, 몸이 아파서 병원비로 몇백만 원, 오래된 차를 바꾼다고 또 1,000만 원. 이렇게 가뭄에 논바닥 갈라지듯 여기저기서 물을 빼서 쓰기만 한다면 아무리 큰 저수지라도 언젠가는 바닥을 드러내고 말 것입니다. 실제로 은퇴 후 5년 안에 퇴직금의 절반 이상을 소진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산이 있어도 현금 흐름이 끊기는 순간 우리는 파산으로 가는 지름길에 들어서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또 한 가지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종잣돈의 크기라고 생각하는 점입니다. 하지만 투자의 신이라 불리는 워렌 버핏조차 자산의 99%를 50세 이후에 벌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돈의 액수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증거입니다. 시간은 복리라는 마법을 통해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30살에 취직한 어씨는 매달 50만원씩 30년 동안 꾸준히 연금 상품에 투자했습니다. 반면 40살이 된 B씨는 어씨보다 2배 많은 월 100만원씩 20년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50살의 C씨는 어씨보다 4배나 많은 월 200만원을 10년간 투자했습니다. 60세가 되었을 때 누가 가장 많은 돈을 모았을까요? 놀랍게도 가장 적은 돈을 가장 오래 부은 어씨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마법이자 시간의 힘입니다. 노후 준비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하루라도 빨리 출발해서 오랫동안 달려야 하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아주 교활하고 강력한 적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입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사이렌 이펙트라고 설명합니다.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사이렌은 아름다운 노래로 뱃사람들을 유혹해 배를 난파시키는 바다의 요정이었습니다. 영웅 오디세우스는 이 유혹을 이기기 위해 선원들의 귀를 밀랍으로 막고 자신의 몸을 돛대에 꽁꽁 묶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래야만 사이렌의 노래를 듣고도 바다에 뛰어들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퇴직금이 바로 이 사이렌의 유혹과 같습니다. 목돈이 통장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서는 온갖 달콤한 유혹의 노래가 들려옵니다. 자식 사업 자금 좀 보태줄까? 이참에 편하게 외제차 한번 타볼까? 누가 그러는데 이 상가에 투자하면 대박 난다더라. 이런 유혹들은 너무나 강력해서 웬만한 의지로는 뿌리치기 어렵습니다. 오디세우스가 자신의 몸을 돛대에 묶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줄 강제적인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연금 시스템의 본질입니다. 연금은 단순히 돈을 모아주는 것을 넘어 사이렌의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노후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돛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노후 준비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노후는 더 많은 돈을 버는 최선을 찾는 게임이 아니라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최악을 피하는 게임입니다. 연금을 얼마 더 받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가진 것을 어떻게 잃지 않느냐의 문제로 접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돈을 모으고 불려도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수 있는 무서운 위험들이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 위험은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우리 세대는 정이 많고 마음이 약합니다. 특히 자식 문제라면 앞뒤 가리지 않고 모든 것을 내어주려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자식 리스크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50대 이상 가구의 60% 이상이 성인 자녀에게 정기적으로 생활비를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혼 자금, 사업 자금, 주택 마련 자금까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자식에게 쏟아부은 돈은 노후의 든든한 버팀목을 송두리째 앗아갈 수 있습니다. 어디 자식뿐이겠습니까? 형제나 가까운 친구가 눈물을 흘리며 사업 자금을 빌려달라고 할 때 매정하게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노후 자금은 나의 마지막 생명줄입니다. 그 돈을 담보로 한 투자는 관계도 잃고 돈도 잃는 최악의 결과를 낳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노후 초기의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단 한 번의 잘못된 결정이 앞으로 남은 30년의 세월을 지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험은 질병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느낍니다. 국립암센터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이 기대수명까지 생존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은 36.9%에 달합니다. 3명 중 1명은 암을 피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암 치료비는 수천만 원에 달하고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까지 합치면 그 부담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암보다 더 무서운 것은 치매와 같은 장기 요양 질병입니다. 치매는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온 가족을 무너뜨리는 병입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씩 들어가는 간병비는 그 끝을 알 수 없는 깊은 터널과 같습니다. 내가 아픈 것도 서러운데 내 병원비 때문에 자식들 허리가 휘는 것을 보면 정말 눈을 감을 수가 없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경계해야 할 위험은 바로 사기입니다. 은퇴자들의 목돈을 노리는 사기꾼들은 그 수법이 날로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롭고 불안한 노년의 마음을 정확히 파고들어 원금 보장은 물론이고 매달 고수익을 평생 보장한다는 달콤한 말로 유혹합니다. 전화 한 통으로 수억 원을 날리는 보이스피싱은 이제 고전적인 수법일 뿐입니다. 최근에는 그럴듯한 사무실을 차려놓고 유명인과 찍은 사진을 보여주며 신뢰를 쌓은 뒤 절대 망할 리 없는 해외 부동산이나 비상장 주식에 투자하라고 꼬드기는 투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평생을 땀 흘려 모은 돈이 사기꾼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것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입니다. 노후 초기에 사기 한번 당하면 30년 다 망가집니다. 재기할 시간도 기회도 우리에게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노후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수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노후 준비의 핵심은 수익률 높은 상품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최악의 위험들로부터 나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낼 튼튼한 방어막을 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연금 시스템을 제대로 이해하고 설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구체적인 설계도를 펼쳐볼 시간입니다. 바로 모두가 이야기하지만 제대로 알려주지는 않았던 연금 5종 세트와 그 설계 전략입니다. 이 5종 세트는 바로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직접 만드는 셀프연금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고 복잡하게 들리시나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중에서 단 세 가지만 제대로 순서에 맞춰 챙겨도 매달 300만 원이 마르지 않고 나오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순서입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 공사부터 하고 기둥을 세운 뒤 지붕을 올리는 것처럼 연금 설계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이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돈을 부어도 사상 누각처럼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으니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장 첫 번째, 모든 연금의 기초이자 가장 튼튼한 반석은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어떤 분들은 기금이 고갈될 것이라고 걱정하시지만 국민연금은 국가가 망하지 않는 한 반드시 지급을 보장하는 가장 확실한 노후 소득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국가의 존립과 사회 안정을 위한 법적인 의무입니다. 국민연금의 가장 위대한 장점은 바로 물가가 오르는 만큼 연금액도 함께 오른다는 점입니다. 제가 20년 전에 5,000원 주고 먹었던 짜장면이 지금은 10,000원이 훌쩍 넘는 것처럼 가만히 둔 돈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휴지 조각처럼 힘을 잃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이 무서운 인플레이션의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노후 구매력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만약 경제적 여유가 조금이라도 되신다면 연금 수령 시기를 최대 5년까지 늦추는 연기연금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년 늦출 때마다 연금액이 원금의 이자까지 붙어 7.2%씩 늘어나 5년을 늦추면 무려 36%나 더 많은 연금을 평생토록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 100만 원을 받을 분이 5년을 연기하면 평생 매달 136만 원을 받게 되는 셈이니 이보다 더 확실한 노후 투자는 없습니다. 두 번째 기둥은 바로 퇴직연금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직장에서 땀 흘려 일한 소중한 대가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관문입니다. 퇴직연금은 크게 회사가 알아서 굴려주는 확정급여형 DB와 내가 직접 상품을 골라 운용하며 내 책임과 성과를 가져가는 확정기여형 DC로 나뉩니다. 어떤 방식이든 가장 중요한 핵심은 퇴직금을 절대 일시금으로 받아 다른 곳에 써버리는 것이 아니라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 즉 IRP 계좌라는 안전한 금고로 반드시 이전시켜야 한다는 점입니다. IRP 계좌는 여러분의 퇴직금을 세금이라는 거센 비바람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튼튼한 우산과 같습니다. 퇴직금을 IRP 계좌에 넣어두면 당장 내야 할 무거운 퇴직소득세를 내지 않고 나중에 55세 이후 연금으로 수령할 때 30에서 40%나 할인된 아주 낮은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퇴직금 2억 원을 그냥 받으면 세금으로 수백만 원을 내야 하지만 IRP를 통해 연금으로 나눠 받으면 그 세금을 상당 부분 아껴서 실질 수령액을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퇴직금을 IRP 계좌에 넣는 것, 이것이 노후 준비의 두 번째 철칙이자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원칙입니다. 세 번째 기둥은 여러분 스스로의 의지로 차곡차곡 쌓아가는 개인연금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연금저축 상품입니다. 연금저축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국가가 보장하는 강력한 세액공제 혜택입니다. 연금저축에 1년에 600만 원을 납입하면 연말정산 때 총 급여가 5,500만 원 이하라면 16.5%인 99만 원을, 그 이상이라면 13.2%인 79만 2천 원의 세금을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정부가 매년 10%가 넘는 확정 수익을 보장해주는 금융상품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국가가 여러분의 성실한 노후 준비를 응원하며 매년 두둑한 보너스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20년 동안 꾸준히 납입한다면 세금 환급액만으로도 거의 2천만 원에 가까운 목돈을 추가로 마련하는 셈이니 안 할 이유가 없는 재테크입니다.
네 번째는 내가 사는 집을 든든한 연금으로 바꾸는 주택연금입니다. 자녀들도 모두 분가하고 부부만 남아 관리하기 힘든 넓은 집, 하지만 매달 손에 쥐는 현금은 부족해서 생활이 팍팍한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제도입니다. 주택연금은 내가 평생 살아온 정든 내 집에 계속 살면서 그 집을 담보로 매달 국가가 보증하는 연금을 평생 받는 제도입니다. 부부 중 한 명이 만 55세 이상이고 공시가격 12억 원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내 집에서 평생 거주가 보장되고 혹시 집값이 떨어져도 연금액은 줄지 않으며 나중에 부부가 모두 사망한 뒤 집을 처분하고 남는 돈은 자녀에게 상속까지 가능합니다. 가진 것은 집 한 채뿐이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절실한 분들에게 주택연금은 가장 든든한 마지막 보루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여러분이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셀프연금입니다. 여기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만능통장이라고 불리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ISA입니다. ISA는 예금, 펀드, 주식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하나의 계좌에 담아서 비빔밥처럼 비벼 관리하면서 세금 혜택을 극대화하는 계좌입니다. ISA 계좌에서 발생한 이자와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200만 원까지는 세금이 한 푼도 없고 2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도 9.9%의 낮은 세율로 분리과세됩니다. 일반 계좌였다면 15.4%의 세금을 내야 할 것을 절반 가까이 아낄 수 있는 것입니다. 3년의 의무가입 기간이 끝나면 이 돈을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로 옮길 수 있는데 이때 옮기는 금액의 10%, 최대 300만 원까지 추가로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ISA로 세금 혜택을 한번 받고 연금 계좌로 옮겨서 또 한 번 혜택을 받는 그야말로 세테크의 끝판왕이자 꿩 먹고 알 먹는 전략입니다. 자, 이제 이 5가지 연금을 어떤 순서로 어떻게 활용해야 월 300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지 그 전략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단계, 국가가 보증하는 국민연금과 내 퇴직금을 지키는 퇴직연금이라는 두 개의 튼튼한 기초 기둥을 세웁니다. 2단계, 여기에 연금저축이라는 세 번째 기둥을 더해 매년 세액공제라는 보너스를 받으며 연금 자산을 불려나갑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준비해도 기본적인 노후 생활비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3단계 ISA 계좌를 활용해 비상금이 여유자금을 만드는 셀프 연금을 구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단계, 이 모든 것을 다 했는데도 현금 흐름이 부족하다면 그때 주택연금을 최후의 카드로 고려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금을 가장 아끼면서 안정적으로 연금 자산을 쌓아가는 최적의 순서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차곡차곡 쌓은 연금을 어떻게 인출해야 세금을 가장 적게 낼 수 있을까요? 인출에도 현명한 순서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비과세 혜택이 있는 ISA 계좌의 만기 자금이나 일반 계좌의 돈을 먼저 사용합니다. 그 다음으로 3.3에서 5.5%의 낮은 연금소득세가 적용되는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서 생활비를 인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쩔 수 없는 상황에만 그 외의 자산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순서만 지켜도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을 세금으로 낭비하는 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노후 준비에 대한 철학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노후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한방을 노리는 몰빵형 투자자일까요? 퇴직금으로 가게를 차린 장사형 사장님일까요? 아니면 꼬박꼬박 월세를 받는 건물주일까요? 정답은 의외의 곳에 있습니다. 결국 승리하는 사람은 바로 묵묵히 꾸준하게 원칙을 지키는 꼬박꼬박형 투자자입니다. 꼬박꼬박형 투자의 핵심은 바로 적립식 투자입니다. 매달 정해진 날에 정해진 금액만큼 주식과 같은 투자 자산을 사 모으는 방식입니다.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신경 쓰지 않고 기계처럼 꾸준히 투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매달 100만 원을 투자하기로 결심했다면 주가가 1만 원일 때는 100주를 살 수 있지만 주가가 5천 원으로 폭락했을 때는 200주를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쌀 때 더 많은 수량을 사 모으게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져 시장의 변동성을 이기고 안정적인 수익을 거둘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예측하려는 노력은 신의 영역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적립식 투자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도 시간의 힘을 빌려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검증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적립식 투자의 대상은 반드시 주식을 포함해야 합니다. 예금이나 적금만으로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의 속도를 결코 따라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짜장면 이야기를 드렸지요? 여러분의 돈이 은행 금고에서 잠자고 있는 동안 짜장면을 만드는 회사의 가치는 물가와 함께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주식에 투자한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계속 성장하는 우량 기업의 주인이 되어 그 성장의 과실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내 돈이 인플레이션을 이기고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 바로 주식 기반의 장기 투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꿈꾸는 몰빵형, 장사형, 건물주형의 노후는 현실에서는 얼마나 위험할까요? 수치로 살펴보겠습니다. 친구 말만 믿고 유망하다는 바이오 주식에 퇴직금 전부를 몰빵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통계적으로 코스닥 시장에서 상장 폐지되어 휴지 조각이 되는 기업은 매년 수십 개에 달합니다. 여러분이 투자한 회사가 그중 하나가 되지 않으리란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퇴직금으로 치킨집이나 카페를 차리는 장사형은 어떨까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창업한 가게 5곳 중 3곳은 5년을 버티지 못하고 폐업하는 것이 냉혹한 현실입니다. 수년간의 노하우와 피나는 노력 없이는 권리금은커녕 인테리어 비용도 못 건지고 나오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건물주의 꿈은 더욱 험난합니다. 수십억 원의 자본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공실 위험, 매년 오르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예측 불가능한 수리비, 그리고 골치 아픈 세입자와의 갈등까지. 건물주가 되는 것은 제2의 직업을 갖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다 전 세계 1등 기업들의 주식을 꼬박꼬박 사 모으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마음 편한 노후를 만드는 길입니다. 결국 진짜 부자는 통장에 찍힌 숫자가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돈이 아주 많지 않더라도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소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매달 통장에 찍히는 돈이 얼마인지 정확히 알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는 마음의 평화를 가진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화려한 외제차나 명품 가방이 주는 기쁨은 잠시지만 돈 걱정 없는 편안한 잠자리가 주는 행복은 평생 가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입니다. 바로 퇴직 후 10년 이 결정적인 시기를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에 대한 인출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90세, 100세까지 살 것을 대비해 너무 길고 막연한 계획을 세우려 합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 없습니다. 딱 10년만 제대로 설계하면 여러분의 노후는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시퀀스 리스크, 즉 수익률 순서의 위험이라는 매우 중요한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말이 좀 어렵지만 아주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똑같이 3억 원의 은퇴 자금을 가진 두 사람, 어씨와 B씨가 있다고 해봅시다. 어씨는 운이 좋게도 은퇴 후 첫 2년간 주식시장이 활황이라 자산이 10%씩 늘어 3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생활비를 빼 쓰고도 자산이 늘었으니 마음이 편안합니다. 하지만 B씨는 운이 나쁘게도 은퇴하자마자 금융위기를 만나 자산이 20%나 하락해 2억 4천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줄어든 자산에서 똑같이 생활비를 빼 써야 하니 B씨는 헐값에 피 같은 자산을 팔아치우는 셈입니다. 이렇게 은퇴 초기에 자산 가치가 크게 하락하면 나중에 시장이 다시 좋아져도 원금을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익률 순서의 위험이며 여러분의 노후를 송두리째 망가뜨릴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복병입니다. 이 위험을 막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퇴직 후 최소 3년치 생활비를 주식과 같은 투자 자산이 아닌 은행 예금이나 단기 채권과 같은 현금성 자산으로 미리 확보해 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사는 보험입니다. 시장이 폭락해서 세상이 무너질 것 같아도 이 3년치 비상금을 사용하며 시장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것입니다. 이 3년의 시간은 여러분의 노후 자산을 지켜주는 생명줄이자 밤에 편히 잠들게 해주는 심리적 안전망입니다. 자, 지금 바로 실전 훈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방 재정 훈련입니다. 지금 당장 배우자와 함께 스마트폰의 메모장을 켜고 여러분 가정이 한 달을 사는데 필요한 최소 생활비를 적어 보십시오. 여행이나 외식비 같은 것을 빼고 집세, 공과금, 식비, 보험료처럼 정말 없어서는 안 될 돈만 계산하는 겁니다. 그 금액에 12를 곱하면 1년치 최소 생활비가 나옵니다. 다시 그 금액에 3을 곱하십시오. 바로 그 금액이 여러분이 은퇴하는 날 통장에 현금으로 쥐고 있어야 할 돈입니다. 이 간단한 계산 하나가 여러분을 최악의 시나리오로부터 구해줄 것입니다. 왜 10년만 설계하면 되냐고요? 만약 여러분이 이 3년치 비상금 전략을 통해 은퇴 후 가장 변동성이 큰 첫 10년에 거친 파도를 무사히 넘어선다면 그 이후에는 남아있는 자산이 복리의 마법을 통해 스스로 불어나 평생 마르지 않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가장 위험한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구간만 잘 항해하면 그 뒤로는 잔잔한 항구까지 순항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연금이 있어도 왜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기 위한 5단계 연금 설계와 10년 인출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깨달으셨을 겁니다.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을 많이 모으는 저축대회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돈이 마르지 않도록 꼬박꼬박 현금이 흘러나오는 튼튼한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시스템 설계 과정입니다.
은퇴 후 10년을 버틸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없다면 연금이 아무리 많아도 결국 모래성처럼 무너지고 맙니다. 이 영상을 끄기 전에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지금 내 통장에서, 내 연금 계좌에서 매달 얼마가 나올 수 있는지 정말 정확히 알고 계십니까? 그 돈의 흐름을 직접 설계하고 통제하고 계십니까? 만약 퇴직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하거나 노후 준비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 중이시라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가까운 은행이나 증권사 앱을 켜고 IRP 계좌부터 만드십시오. 그리고 오늘 본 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돌려보며 여러분만의 노후 설계도를 그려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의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은퇴를 앞두고 걱정이 많은 남편에게, 아내에게, 그리고 주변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서 다 함께 든든한 노후를 준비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이야기에 이어 당장 현금은 없지만 집 한 채가 전부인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투자 전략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제목은 현금 없이 집만 있다면? 50대 이후 노후를 바꾸는 현실적 투자 전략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평안한 노후를 응원하는 마인드샷이었습니다.